진승 볼링대회 6위 한썰 풀어볼게요. 예선전에 4조로 참가를 했는데 레인이 정말 돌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시작부터 저렇게 마이너스에 가가지고 마이너스 3번 스팟, 4번 스팟 사이를 노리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사용한 볼은 솔루션 오리지널 사용했고요. 레인이 돌아가지고 진짜 저도 미처 돌아버릴 뻔했는데 첫 번째 게임은 운 좋게도 246점으로 마무리했고 레인 이동해서 두 번째 게임 이제 시작을 하는데 와, 역시 더 돌죠. 넘어갔으니까 더 도는 거예요. 그래도 이겨내야 됩니다. 이거 롤아웃이 나든 어떻게든 그냥 공략으로 해서 어떻게든 결승만 한번 가보자 라는 마인드로 볼링을 쳤던 것 같아요. 지금 가서 생각해보면 아우, 이렇게 무너지는 자세로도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. 다행이죠. 96명 중 24명을 뽑는데 15위로 결승 진출했습니다. 이렇게 프랑수아 선수한테 사인도 받고 연습 투구 시작했네요. 결승전. 결선 1경기 시작했습니다. 원래는 솔루션 오리지널로 그대로 치려고 했는데 근데 노피디님이 허슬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딱 점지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딱 치는데 첫 번째 프레임 빼고는 계속 스트라이크가 나옵니다. 이거 역시 남자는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된다고 다들 그러잖아요. 라인이 정말 좋았어요. 허슬 엔트리 볼인데 이거 44피트 일자 패턴인데 정말 잘 맞는 게 의아한 수준으로 첫 경기 잘 마무리해서 255점을 기록했고요. 저도 놀랐어요. 계속 핀이 나가고 잘 도와주고 그러길래 아무래도 운이 좋았던 거겠죠? 볼을 믿고 스윙을 자신있게 하다 보니 밀릴 땐 밀려주고 돌 땐 돌아주는 명폴이 되었습니다. 엔트리 볼이라도 무시하면 안 돼요. 1경기 마지막 투구인데 마지막에 찢어먹어서 얼마나 다행이에요. 자, 넘어가서 스윙! 좋아요. 역시 잘 맞아요. 엔트리 볼 허슬. 지금 엔트리 볼이라고 표기하면 안 될 것 같고 정말 처음부터 스트라이크를 몇 개를 받고 시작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한 7개 정도 박은 것 같은데 사고 치는 줄 알았습니다. 사실 들어가기 전에 마인드는 그냥 하이 퍼포먼스 볼 정도 받자라는 마인드였는데 계속 이렇게 잘 맞으니까 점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역시 욕심이 이제 점점 드는 순간부터 퍼펙트도 생각해보고 일어서부터 이거 잘 치다가 안쪽으로 바로 당겨가지고 2번 핀이 남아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갑자기 집중하죠? 이 핀이 남았거든. 쭉 보내고 이제 올라가 조절을 하는데 두꺼워요. 이거 변화를 미리 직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실투를 계속 하는 거예요. 안쪽을 보고 쳐야 되는데 바깥쪽에다 내보내니까 예민하게 돌아오는 거거든요. 결국 마지막에는 이렇게 라인을 잡고 쭉쭉 붙여가지고 이렇게 핀을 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저도 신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스트라이크만 치니까 너무 체력적으로 너무 편해서 되게 편하게 결선 2경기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 투구 보시고 저희 시상하는 거 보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좋아요. 프랑스와 선수가 저의 시상을 도와줘서 정말 감격스러웠고요. 이거를 저도 받을 때 의아했어요. 내가 이걸 받아도 되나? 이 실력이 좋지 않은데 너무 기분이 좋게 마무리 지어서 감사합니다.
나이스. 수고했다, 윤남규.